안녕하세요. 안곰TV 정은입니다. 오늘은 마리모들을 위한 코인 노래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인 소품은 노래방 시리즈인데, 이게 시리즈라고 해야 되나? 노래방 세트? 그냥 노래방이라고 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노래방 수조를 일찍 만들려고 했어요. 캡슐을 열었더니 무슨 설명서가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제가 이과생이고 뭐 이렇게 조립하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다시 이제 설명서를 폈는데 생각보다 간단하더라고요. 꽂아주세요. 요거는 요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요 정도? 이거를 이제 구매하실 분들은 조립을 내가 해야 되는구나. <laughs> 그 정도만 조금 알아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사용할 수조는 작은 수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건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컬러 타일인데요. 예쁘죠? 이 자갈 위에다가, 왜 노래방에 가면 조명이 굉장히 알록달록 하잖아요. 그거를 조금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 여기에다가는 뭘 설치할 거냐면 이겁니다. 의자! 여기 의자가 이렇게 3개가 옵니다. 일반 의자 모양이 2개가 오고 이렇게 꺾인 모양이 하나가 와요. 의자 밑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홈이 있어요. 옆에는 고리가 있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시기만 하면 합체가 됩니다. 진짜 대박이죠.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고 처음과 반대로 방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할게요. 뭘까요? <laughs> 이거는 테이블입니다. 테이블. 그냥 여기 있는 이 홈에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마이크입니다. 마이크의 스위치 부분까지 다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하죠? 이 마이크를 어디다 둘 거냐? 짠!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laughs> 귀엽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리모컨도 여기에 이렇게 꽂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남은 마이크를 어디다가 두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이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노래 가사가 나오는 이 노래방 화면 있죠? 이런 식으로 뺄 수가 있어요. 요 그림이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었어요. 여기 하나가 더 있는데 지금은 여름이니까 비치베드에 누워져 있는 이 화면을 선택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정면으로 할 수도 있고 키 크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화면을 위로 꺾을 수도 있어요. 오, 이게 각도 조절이 되는 제품입니다. 전화기예요, 여러분. <laughs> 이 전화 수화기가 이렇게 걸립니다. <laughs> 코인 노래방에는 이런 게 잘 없을 텐데 시간제로 하는 노래방 있잖아요. 카운터에 연결이 되는 전화기가 있어요. 이 의자 뒤편을 보시면 구멍이 있거든요. 얘를 여기다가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꽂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짠! 마리모들 가서 신나게 놀으라고. 이름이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마라카스라고 써있네요. 탬버린. 이 탬버린의 이 쇠 부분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다 구현을 해놨습니다. 너무 귀엽죠? 냥코마트에서 사용했던 냥코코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모들을 위한 코인 노래방 완성입니다.